모자는 좋네. 삽입네구만.
응?
예.
모자로.
모자가 뭐 한 수십 개 되더라. 형님이 먼저 가야 동생이 뒤 따라가는 게 맞지.
모자로 많이 샀어.
동생이 어떻게 앞에 찔러가네.
뭐 사면 안전하다, 그거. 엄청 안전하다구만.
근데 안 쓸게 안전계네. 안 쓸게도 불안해.
그렇지?
아,
예, 버전해.
어.
오늘 비도 오는데 산에 왔습니다.
그리고 뭐, 벌하고, 날파리하고, 엄청, 엄청 편할 텐데.
형님 두 분 모시고 난초 도깨비하고 같이 왔습니다. 하하, 산에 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와, 좋아라. 좋습니다. 비가 엄청 올 것 같은데요. 아, 열심히 타서 뭐라도 하나 캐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까, 형님? 출발할까요? 형님, <laughs> 출발할까요? 형님 3반 하나, 두 개 나오면 하나 캐리 해주는 거죠. 형님 따라만 가야 되겠다.
예, 예.
<laughs> 에, 잘생긴 형님.
우리 산도깨비님하고 산에 모처럼 왔습니다.
<laughs>
예.
아, 우리,
거꾸로가 너무 멋지십니다.
열심히 해서
우리 형님들 난초 엄청 잘 캡니다. <laughs> 우리 도깨비, 뭐고, 산적 형님도 좀 이따 온답니다.
산에 모처럼 왔는데 오늘 우리 산도깨비님하고 열심히 산행 한번 해보자.
아. <laughs> 예. 자, 도깨비 밭자리까지 왔습니다. 아, 또 형님들 두 분 열심히 보고 있네요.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잘 캡니다. 멋지게 캐버려요, 형님 두 분. 자, 도깨비도 한번 비벼볼까요? 도깨비는 형님들 앞장 가는데 제가 또 찔러갈 수 없으니까 뒤에만 쫄쫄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난초가 있네. 여기가 난초가 있네요. <laughs> 뒤에 따라가도, 뒤에 가도 따라가도 내 거는 봅니다. <laughs> 난초 있죠? 여기가 봉두라고, 입밴발이들 이렇게 입밴도 주가지고 받으면은 단엽으로 돌아가 버리고 그래요. 뭐 묻은 것 같은데? 뭐 3반이다.
맞죠? 산반 맞죠? 이 끝에 봐봐, 얘 산반 묻었다. 맞죠? 산반. 예, 산반 했다. 뒤따라가면서도 가만히 있어도 하나 캤네요. 자, 도깨비 오자마자 산반 해버렸어요. 봉두에서 난 하나 캐기가 힘든데, 야, 오늘 또 완전 대박 터질 것 같습니다. 아, 형님들이 남아버리고 다 어디로 가뺐습니다. 아, 그래도 이쪽으로 오니까 많이 디비 나는데요. 아주 육이 상당히 좋고 단엽병처럼 되어 있는 난초를 캤습니다. 예, 보세요. 이렇게 봉두 밭이니까 두아가 두아변으로 나오겠죠. 목대도 상당히 좋고, 여도 목대가 아주 큼직하게 되어 있으면서 두 촉이 자라고 있습니다. 봉두에서 나왔으니까 기대를 좀 해봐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형님들이 다 어디 갔지? 다 이리저리 다니다 보면 만나지겠죠. 아, 하늘에서 지금 비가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집니다. 오늘 덥지는 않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살랑 붑니다. 23도, 24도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저리 한번 가봐야 되겠다. 저쪽이 바람이 타고 넘어갑니다. 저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요? 저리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이렇게 타고 넘어가는 것 같아요. 바람이 이렇게 타고 넘어갑니다. <laughs> 자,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내가 꼭 뭘 하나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봉두 두아, 금방 보여준 게 두아변 형태로 나올 것 같아요. 상당히 육도 좋고. 자, 저거는 뭐지? 저거 뭐지? 저게 뭐지? 송인가? <laughs> 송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찾아볼게요. 시커먼 입변 하나 있습니다. 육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길에 상당히 많이 신화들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저쪽에도 보면은 하나씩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보이고, 저쪽에도 머리가 살짝 하나 보이고, 이쪽으로 쭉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난초들 하나씩 하나씩 보입니다. 나온 대로 찍어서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서반 같은 서가 나왔습니다. 서반 같은 서가 나와 있네요. 서반모도 들어있는 서류 형태로 보입니다. 천엽에는 서반물이 들어가 있고, 서반처럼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서반물 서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서반으로 나올 것 같아요. 한쪽 받으면은. 아따, 요 길이 상당히 재미난 곳입니다. 길바닥에 난초 깔렸습니다. 아따, 재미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단엽성의 서입니다. 단엽성의 서. 주금색이 쫙 깔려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상당히 육질이 좋습니다. 주금색이 깔려있는 단엽성 서입니다. 약간 멋진 거 하나 봤습니다. 완전히 녹아가지고, 야, 도화변입니다. 완전히 녹았습니다. 야, 이 산지가 상당히 재미난 곳입니다. 여기 보니까 선지 하여튼 입변 같은 거 서반에서 서 입변 나와 있네요. 오, 이쪽으로 지금 난이 많이 깔려 있어요. 신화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야, 이건 또 뭐야? 무늬 같은데?
와, 육이 끝내줍니다. 야, 재밌는 산지에, 산지인데 길이 있습니다. 길에 난초가 상당히 많이 깔려 있어요. 아래부터 지금 한 1000m 온 것 같은데 계속 난이 깔려 있습니다. <laughs> 참 재미나는 곳입니다. 자, 오늘은 난초도깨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 산이 상당히 큰데요. 요리저리 요리저리 동서남북 다 찾아봐도 아까 앞에 영상에 단엽변에 두화변으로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봉두니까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도 상당히 예쁘게 생겼으니까요. 기대를 해보고, 그것 말고는 오늘 꽝입니다. <laughs> 오늘 그 하나만 가지고 내려갑니다. 즐겁게 봐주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지금 여기 난초 산적 형님도 들어와 있고, 오늘 총 3명이 여기 산에 타고 5명이 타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내려가면서 신하들 한 개 하나 보고 있는데요. 만일에 캐면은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